자, 세 개의 행렬이 있어요. A 곱하기 B 곱하기 C 갖다가 C 곱하기 B 곱하기 C를 빼라. 그럼 우리 세 번씩 곱하는 것보다는 우리 비씨로 묶어내자. 오른쪽에 비씨로 묶어내면 되니까 A 빼기 C 해놓고 그 다음 비씨로 묶어내면 딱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A 빼기 C 먼저 구하자. A 빼기 C는 여기서 진짜 빼면 되겠지. 영, 마이너스 일, 이, 빼기 사. 이거 하나 해놓고 그 다음 비씨도 한번 구해볼까? 자, 비씨는 비씨는 B에다가 C를 곱할 거죠. B에다가 C를 곱해보자고. 자, 이는 사, 일, 삼, 이, 삼은 육, 오, 일, 영, 일, 영, 오. 천천히 해라. 알겠지? 천천히 하시고. 그럼 이제 내가 알고 싶은 거는 얘랑 얘랑 곱하는 거네요. 영, 이, 마이너스 일, 사, 삼, 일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 가자. 영에다가 마이너스 일 하나 딱 만들어 주시고 영에다가 빼기 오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 삼은 육에다가 이, 삼은 육에다가 빼기 사 하나 하면은 육 빼기 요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고 이에다가 빼기 이십 요렇게 때려주면 요게 정답이겠네. 답은 몇 번이고 일 번에 있겠네요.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